안녕하세요. 5월 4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대전시 대덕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대화동 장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42억보다 15.79% 저렴한 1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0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법동 법동영진로얄맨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79억보다 14.01% 저렴한 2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읍내동 백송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04억보다 13.46% 저렴한 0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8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탄진동 새여울, 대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77억보다 12.43% 저렴한 1.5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법동 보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44억보다 11.97% 저렴한 2.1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촌동 선비마을 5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16억보다 10.85% 저렴한 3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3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석봉동 금강엑슬루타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47억보다 10.61% 저렴한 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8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석봉동 금강엑슬루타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47억보다 10.61% 저렴한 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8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촌동 선비마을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12억보다 10.33% 저렴한 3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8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읍내동 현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45억보다 10.2% 저렴한 2.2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